그럼 이거를 만약에 별점을 매긴다면 바빠 매빅이 낫다.
제가 보기에 한 팔 점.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드론의 왕호 반갑습니다.
롱킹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가지고 와서, 와서 이제 저희가 언박싱을 했었던 팬텀 사.
네. 변태가.
오늘은 상세한 사양 설명하고 이게 다른 분들 많이 구매를 하시고 있는 이제 매빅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면서 좀 in-depth로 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산 다음에 지금 한 이 주일 지났는데 어땠어요?
네. 아, 굉장히 좋습니다.
날려보니까. 아, 그래요?
딱 한 번의 순간만 제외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어떤 순간?
네, 들고 다닐 때요. <laughs> 이게, 아, 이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무겁지? 내가 말했잖아. 무거울 거라고.
아이스크림 장사꾼. 예, 뭐 거의, 거의 그 정도라서. 근데 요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박스에서 꺼내서 기계를 꺼내서 이제 뭔가 촬영을 시작을 한다. 그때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그때는 당연히 높아야지.
네, 그래서, 그래서 <laughs> 제가 촬영용 드론을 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양을 좀 짚어볼까요?
네.
이제 가장 중요한 아까 말했던 무게가 이게 팬텀 사 프로가 천삼백팔십팔 그램 그 공식 스펙상.
네. 네.
그리고 매빅이랑 비-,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매빅이랑 좀 비교를 하면 매빅은 칠백사십삼 그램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두 배예요, 두 배.
네.
그리고 배터리가 이게 오천팔백칠십 밀리암페어예요.
네. 네.
용량이.
네.
그, 그게 이제 또 매빅이랑 비교를 해보면 삼천팔백삼십 밀리암페어입니다.
네.
매빅은.
아, 거의 뭐,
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을 거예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행시간은 오십 퍼센트가 더 많냐? 그렇진 않고 이제 팬텀 사 프로가 삼십 분, 매빅이 이십칠 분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 삼 분 정도?
한 삼 분? 네. 네.
조금 더 많이, 많이 나는 정도?
음.
예. 그래서 왜냐면 이제 무게가 무거우니까 그것 때문에 배터리를 더 많이 쓸 거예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매빅이랑 비교되는 제일 큰, 제가 생각할 때 제일 큰 장점은 장애물 센서가 오방, 오방향으로 돼 있어서 앞쪽에 이렇게 두 개, 이건 비전 센서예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네, 뒤쪽에도 똑같이 비전 센서, 그리고 옆에 적외선, 자외선인가 적외선인가 막 그래요.
약간 가오리 눈 같이. 네. 음. 적외선이겠죠?
적외선.
네.
그리고 매빅은 전방만 있습니다.
네.
전방이랑 그 하향 비전 센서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왜 예를 들면 그 드론인가? 뒤로 쭉 물에 물러나는 차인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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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뭐지? 하여튼 그거를 찍을 때 스파크랑 매빅은 뒤에 뭐가 장애물이 있으면 추락해요.
네.
부딪혔고 뒤에 센서가 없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걸 찍을 때도 장애물 센서가 네, 안전하다는 거.
안전하다. 매빅 말고 팬텀을 선택을 하는 이유는 또 카메라에도 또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예, 그쵸.
네.
카메라도 매빅보다 좋죠.
네.
이제, 이제 딱 봐도 기본적으로 매빅보다 크고 카메라가 이게 그리고 이천만 화소일 거예요.
네. 네. 음.
매빅이 천이백만 화소.
네.
예, 팬텀은 포케이에 육십 에프피에스까지 된다는 거.
네.
예, 그건 확실히 장점이죠.
또 한 가지 특징이 팬텀 포 프로의 최초로 DJI 드론 최초로 기계식 셔터가 적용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촬영에 있어서는 확실히 매빅보다는 팬텀이 많이 특화되고 뭐 이렇게 특히 좀 더 전문적인 영역으로 갈수록 훨씬 좋다는 그런 평가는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오늘 날려봤잖아요.
음.
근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매빅보다 많이 무거우니까 뭐 바람의 영향을 좀 덜 받을 것 같아, 아니면은 좀 날릴 때 좀 무거운 감이 있지 않아, 이렇게 말씀을 하실 분들, 그렇게 질문하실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날려본 바로는 그렇진 않았어요.
음.
빠릿빠릿하다라는 느낌을 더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옆으로 도는 걸 요잉이라고 하나요? 네, 요잉을 할 때도 상당히 빠르게 <laughs> 네, 그래서 뭐 매비, 뭐 팬텀으로 뭐 앞에 있는 걸 찍다가 백팔십 도 뒤에 있는 뭔가 물체를 찍을 일이 생겼다 하면 이렇게 휙 돌 때 굉장히 빠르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네, 네. 음. 음.
네.
그럼 이거를 만약에 별점을 매긴다면
어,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별점 다섯 개 만점에, 어, 저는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삼 점 오 점?
네, 삼 점 오 점. 네.
생각보다 짜네.
네, 저는 많이 짭니다, 오늘.
후회 안 한다면서.
후회 안 하는 게 삼 점 오 점입니다.
아, 진짜?
네.
삼 점 오 점.
제가 삼 점 오를 드-, 드리는 건 결국 이 모델의 촬영 성능에 관한 것들이거든요. 일단 날려서 이 층, 이 맵, 팬텀 포가 구동을 하고 요잉을 하고 촬영을 시작하고 바람에 견디고 장애물을 감지하고 이런 모든 경험 자체들을 다 통틀어 봤을 때 그런 쪽에서는 제가 보기에 점수를 제가 후하게 주고 싶은 만큼 다 주고 싶어요.
음.
네. 근데 나머지 일 점 오 점 어디냐? 짜증나 시키신 분. <laughs> 여기서 옵니다. 네, 여기서 옵니다. 네, 정말 들, 네.
무거워서?
그거에서 별점을 뭐 영 점 오 개, 한 개 이 정도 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아닌 것 같아서. 네.
매빅은 몇 점이에요?
매빅 프로요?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오늘 저희가 <laughs> 마무리를 한번 해보는 아, 왜냐면 매빅 더 높은 점수 줄 거거든요.
<laughs> 왜 없이 마무리해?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매빅은 제가 보기에 한 삼 점 칠 점, 한 팔 점 정도 될 거예요.
겉봐, 매빅이 낫다니까.
왜? 그 휴대성 때문에 매빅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는 게 굉장히 큰 걸 저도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바로 제 드론, my drone, 네, 팬텀 포 옵시디언 그레이를 in-depth 리뷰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양들 짚어드리고, 그리고 매빅이랑 같이 비교를 해가면서, 그리고 저의 별점 삼 점 오 점짜리 개인적인 사견들을 굉장히 많이 첨부를 해가면서 매빅, 아니, 매빅보다 팬텀이 더 좋은 이유로 방어를 열심히 해나가는 저의 애처로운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고 신선한 리뷰로 여러분들한테 늦지 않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